소비자 심리지수가 사 개월째 상승하면서 십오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국내 경기가 주춤하지만 완만한 회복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동직 기자가 보도합니다.
소비자들의 경제 상황에 대한 심리를 종합적으로 보여주는 소비자 심리지수 씨에스아이가 사 개월 연속 상승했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이천십이 년 오월 소비자 동향지수에 따르면 이달 씨에스아이는 백오로 전달보다 일 점 이 포인트 올랐습니다. 십오 개월 만에 최고치입니다. 씨에스아이가 백을 넘으면 경제 상황에 대한 소비자의 주관적인 기대 심리가 낙관적임을, 백을 밑돌면 비관적임을 뜻합니다. 이는 최근 국내 경기가 주춤하지만 완만한 회복세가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한국은행은 설명했습니다. 물가 수준 전망과 금리 수준 전망, 가계 수입 전망은 지난달과 같았습니다. 현재 가계부채 씨에스아이와 가계부채 전망 씨에스아이는 백오와 백일로 약간 떨어졌습니다. 당장 또는 앞으로 빚을 지겠다는 소비자가 그만큼 줄어들었다는 뜻입니다. 주식가치 전망 씨에스아이는 이 포인트 낮아져서 주식시장에 대한 불안감을 드러냈습니다. 기대 인플레이션은 한 달 전보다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줄어서 지난해 이월 이후 십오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은행은 대외 여건 불확실성으로 소비자 심리지수가 상승세를 이어갈지는 경제지표의 움직임을 지켜봐야 할 것이라며 신중한 전망을 내놨습니다. 한국은행에서 CBS 뉴스 이동직입니다.
어린이